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말씀을 통해 내면의 힘을 얻는 마음 치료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께서는 강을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며 샘으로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그 거민의 악을 인하여 옥토로 연밭이 되게 하시며 또 광야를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으로 샘물이 되게 하시고 주린 자로 거기 거하게 하사 저희로 거할 성을 예비케 하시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여 소산을 취케 하시며. 지금 하나님의 영혼구원의 역사를 깨달은 시편 기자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 현실 삶에서 발생하는 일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천지 창조하시는 그 능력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합니다. 얼핏 보면 너무 사소한 것 같잖아요. 근데 머리털까지 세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이렇게 개입하고 계시다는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인생 다루심에 대하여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러면서 머리털까지 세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이렇게 개입하고 계시는 것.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서 수많은 소출과 소산을 낸다 할지라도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거를 하루아침에 다 어? 소산이 멈추고 생산이 원하는 데 되지 않는 이런 일도 하나님께서 만들어낼 수 있고, 또 그렇게 하신 다음에 또다시 어? 소산과 생산물이 넘치게 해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땅에 소출이 많아 먹고 배불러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의 악으로 인해서 물이 흐르는 강을 광야로, 물이 솟아나는 샘을 물이 끊긴 마른 땅으로, 진짜 그 많은 농산물이 나오게 만드는 그 옥토를 소금밭으로 변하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 또 마르게 하신 그 강에 다시 무르게 하시어 물이 고이는 못으로 만드시기도 하고 물을 끊기게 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신 그 샘에 물이 솟게 하셔서 다시 샘물로 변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소금밭으로 인해 소출이 없어 굶주림에 허덕이다 그 거민들이 다른 곳으로 이주하셨을지라도 이주하였을지라도 다른 주린자들을 그 땅에 거하게 해서 그 거할 성을 예비케 하시고 그 소금밭 땅에서 밭을 일구어 과거와 다르게 파종하면 너무나 많은 소산물을 얻을 수 있는, 그렇게 해주실 수 있는 하나님, 포도원을 재배할 수 있도록 소출이 없는 땅을 소산물이 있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 어마어마한 우리 현실 삶의 모든 것을 개입하고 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발견하였다는 얘기를 합니다. 머리털까지 세신받았다 그랬는데 이것은 어마어마하게 큰 얘기죠. 머리털에 비교하면. 또 시편 기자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또 복을 주사 저희로 크게 번성케 하시고 그 가축이 감소치 않게 하실지라도 다시 압박과 곤란과 우환을 인하여 저희로 감소하여 비굴하게 하시는도다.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이야기인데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시고 계시는 이유는 교만한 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너희들이 지금 너희 능력으로 뭔가 잘 되는 것 같아? 웃기지 말어. 그거 다 내가 해주는 거야. 좋아. 네가 아무리 잘한들 내가 니들 잘 안 되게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줄게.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 너희들이 또 안 됐어? 그래, 내가 너희들 암만 해도 안 돼? 내가 잘 되게 해줄게. 지금 하나님이 묘한 뭐 심술도 아니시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시편 기자는 왜 이런 고백을 하고 있을까요? 인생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는 고백자는 하나님께서 인생을 향한 관심이 이렇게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한 가지 영적 원리를 하나 깨닫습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은 권세가 있어 자기 힘을 의지하고 사는 방, 방백들에게는 반드시 그 인생길 어느 때에 능욕을 받도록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고 자기들이 스스로 선과 악을 판단하면서 하나님과 같이 된 자들에게 그 교만을 꺾으시는 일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현실적인 이야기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또한 자기 힘으로 인생을 살 수가 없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궁핍에 처한 자에 대해서 언제든지 그 상황을 벗어나 양떼가 점점 많아지는 것과 같이 자손의 수를, 수를 늘려주셔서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인정받을 수 있도록 그들의 삶을 인도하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방백들에게 능력을 부으시고 길없는 황야에서 유리케 하시나 궁핍한 자는 곤란에서 높이 드시고 그 가족을 양무리 같게 하시라니. 이 말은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자와 믿음의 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의 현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영적인 이야기입니다.
시편 기자는 현실의 모든 고통은 하나님과 그 백성과의 관계성에서 발생한다는 사실과 그 삶의 고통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냐 의지하지 않느냐는 겸손과 교만한 삶이 자세에 달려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이 그 인생을 겸허하게 만들어서 여호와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인생을 위하여 불러주시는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이 다름 아닌 정직한 자라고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정직한 한 개인의 작디작은 삶에 관심을 가지시고 그 하찮은 인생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수많은 기적을 베푸시는 삶의 현장을 시편 기자는 목격합니다. 그리고 정직한 자, 정직한 자는 분명 이러한 사실을 깨달아 알 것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백칠 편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모든 악인은 자기 입을 봉하리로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 일에 주의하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여러분, 진짜 정직한 자, 내가 죄에 지배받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한 정직한 자, 나는 오늘도 마귀 사탄이 사망권세에 모여서 어, 어, 사망권세가 두려워서 오늘도 나는 이렇게 절절매는 인생, 육신의 삶에 절절매는 인생을 삽니다. 오늘도 저는 나도 모르게 본질적으로 선과 악을 판단하면서 하나님처럼 내가 선을 추구하려고 하는, 그래서 내가 마치 의로운 자라고 착각하고 살아가는 이런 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정직한 자, 정직한 자는 자기 영혼을 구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기이한 역사, 인자하심을 보고 기뻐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 편을 쓴 이 시편 기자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에게 행하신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기이한 일이라고 계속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이 고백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의 생명의 능력, 생명의 역사 등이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이 바로 이 씨의 축복이죠. 시편 기자는 이것을 보았기 때문에, 이를 믿었기 때문에, 영적으로 믿었기 때문에 기이한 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기이한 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대속의 희생을 통하여 사탄의 사망 권세를 무너뜨리려는 하나님의 비밀, 이 숨겨졌던 엄청난 구원의 비밀을 깨닫습니다. 인간의 영혼이 십자가의 죽음의 문턱에서 깨달아지는 이 영적 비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백성을 죽음으로 몰아가시는 삶의 여건을 만들어 놓으시고 이 죽을 것 같은 삶의 고통을 통해 구원의 예수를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신다는 것을 시편 기자는 자신의 삶의 여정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죠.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하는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여러분들 오늘 얼마나 삶의 염려가 있었습니까? 그 삶의 염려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불안을 조성해서 오늘 죽음의 공포를 느끼기까지 하십니까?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살 소망이 끊어집니까? 내가 누구에게 도움받을 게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뜻입니다. 그토록 사랑했던 사람을 믿을 수 없고 의지할 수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까? 왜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의지하는 대상은 모두 다 죽여버립니다. 내 마음에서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의지할 수 없게 만듭니다. 내 남편의 돈을 의지했습니까? 내 남편은 반드시 돈을 못 벌 것입니다. 망할 것입니다. 내 남편의 건강을 의지했습니까? 그럼 남편의 건강은 분명히 상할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믿었습니까? 그럼 자기 자신이 믿을 수 없는 상황에 처해질 것입니다. 이게 영적 비밀인 거예요. 시편 기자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죄인된 인간을 위하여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희생시키면서까지 보여주시는 그 인자하심을 깨닫고 찬양을 올립니다. 진정 하나님께 찬양을 올릴 수 있는 자, 진정한 찬양을 부를 수 있는 자 누구일까요? 그건 바로 구원의 확신이 있는 자입니다. 구원받은 자는 자기가 죄의 지배를 받음으로 인해 자기 스스로 행위 온전함을 통해 자기의 의로 거룩해질 수 없음을 고백한 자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으로만 거룩하게 될 수 있음을 믿게 된 자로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된 자가 하나님이 보시는 정직한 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서 나는 정직한 자인가? 이런 의문을 품으면서 하나님께 여쭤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직한 자입니까? 전 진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찬양을 하고 싶습니다. 저를 정직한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하면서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삶 속에서도 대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믿음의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